표현해봐. 어떤 맛이야? 일반 옥수수 찐 거랑 달라?
달라.
어떻게 다른데?
응, 완전 맛있어.
뭐 고소해? 더 아니면 약간 짭?
고소하고.
오, 대박. 조개 삼합을 시켰습니다.
어머머머, 이렇게 머리 묶은 거 봐봐.
호텔 예뻐 예뻐. <laughs> 뭐야, 너무 어려 보이는 거 아니야? 그렇게 하면 어떡해, 엄마. 무슨 18살입니까?
맛있다. 기름이 너무 많아.
엄마 또 언니 생각나지? 어? 또.
우리 친구들하고 잘 먹고 있는데 뭐. 애들 데리고 뭐 싫은 게 싫은 게 아니야. 아, 내가
뜨겁겠지? 맛있어도. 엄마 맛있어? 할머니 생각나?
응. 응. 밥 드셔서.
외할머니 보고 싶지?
응.
나도 가끔 순간순간 외할머니 생각하면은 외할머니 그 추억 이런 거 떠올면 순간순간 나도 울컥하고 올라오는 게 있다? 엄마는 그래?
엄마는 자주 그래.
<laughs>
응.
아니, 엄마
더워. 연탄불이 너무 싫어. 아우, 더워.
볼빅 아가씨, 엄마 어릴 때 연탄불 세대 아닙니까?
아니요.
연탄불로 겨울 나지 않으셨어요?
안 했어요.
그럼요. 엄마가 60년생이니까 엄마 70년대 10살이었어. 10살 때 연탄 아니야?
몰라, 연탄 안 했어. 연탄 안 했던 것 같은데?
왜? 엄마 부자여서?
보일러였어, 보일러. 보일러. 아, 엄마 친정에는 연탄이 아니고 보일러. 결혼해서. 백세주 한 잔 더 안 드실 겁니까?
네. 근데 엄마는 진짜 화면빨 안 받는다. 사진빨도 안 받는데 화면빨도 안 받아. 엄마 정말 실물이 아까워.
진짜?
어. 어떻게 된 거야? 연예인 같아서 그런 건가? 연예인들이 왜 실물 보면 막 더 예쁘고 그러잖아. 엄마도 그런 느낌인가 봐. <laughs> 어? 아니, 큰언니, 저희 큰언니예요. 올해 나이가 몇 살이시죠? <laughs> 이분 다 모시고.
39이야.
<laughs> 39이요?
<laughs>
네, 저하고 5살밖에 차이 안 납니다. 아니면 4살, 39이면 형부랑 동갑인데?
네, 너무 예쁘네.
83 돼지띠입니까?
네.
저희 지금 어디 왔죠? 나의 말도 안 되는 그냥 생각만 하는 목표가 있다면, 내일 비가 안 온다면 아침 일찍 일어나서 <laughs> 여기 해변을 풍경 삼아 해변 달리기를 좀 혼자 3km 정도 해보고
다시 돌아갈 거야.
일출도 좀 보고. 하쿠마타타타
야, 안타깝다, 안타까워.
후후 후후. <laughs> 안타까워?
아빠 왔으면. 한심해, 한심해.
아, 바다 냄새. 와.
어디서 라이브 하는 거야?
엄마 바다 비린내 난다.
넌 저런 의자보다 여기 뒷자리 깔고 너는 여기 너무.
호텔에서 바라본 대천해수욕장이 보이네요. 안녕. 다음에 또 봐. 상화원에 왔어요. 안녕. <laughs> 죽도 상화원, 한국의 이상향, 한국식 전통 정원이래.
어.
여기가 한국식 전통 정원으로.
정말?
레미 1kg에 우럭이랑 같이 껴서 1kg에 35,000원. 먹을 때 먹으면 되지. 깻잎 진짜 크다. 근데 깻잎에 싸먹으니까 맛있네. 징그럽다.
엄마 회덮밥 하나 먹었나? 두 개 다.
매운탕 나오잖아.
아, 맞다. 어차피 회덮밥이 공기밥 하나 시켜서.
매운탕
누르는 게 없어. 이모 저희 맛있네? 사과 사과. 아, 고추 매워.
왜냐면 엄마가 저녁까지 일하고 내일 또 일해야 된다는 생각에 사람들하고 어울려갖고 저녁에 운전하니까 술도 먹는 것도 자제하고 못 먹어. 점점 점점 술을 못하게 되는 거야. 술 많이 쓰면 되거든.
엄마 술 원래 못 먹잖아.
원래 못 먹는 거였어. 먹었으면 되는데 엄마가 일이 너무 많으니까 내일 또 일해야 된다는 그 강박감에 안 먹고 항상 차려갖고
엄마 먹을 거야? 뭐야 이게 조개야 뭐야? 소라야 뭐야? 밥에다가 밥 너무 조금 주셨다. 정해? 그래? 다 맛있어? 소바. 수제비? 아, 수제비.
여기 부셔.
어? 자? 아, 싱겁네. 그래서 아직 이르지 않아? 난 동영상이야. 수덕사에 도착. 찍었어, 엄마 가. 수덕사에 비 오는 날.
비 오는 날의 수덕사. 수덕사의 종소리. 그런 거 노래 있어.
아, 노래가 있어?
수덕사의 여승 노래 있어. 들리옵니다.
아, 오늘 비가 와서 없어서.
이런 걸 보면은 반영해서 되나?